할렐루야, 반갑습니다. 화요일 아침 어, 새벽 숯불 새벽 기도회 주님의 이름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찬송가 삼백사십이 장 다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너 시험을 당해 찬양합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아끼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아멘. 예, 주 우리 예배를 위해서 하태영 장로님 나오셔서 대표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또 이 새벽에 주님 앞으로 발걸음을 인도해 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믿음으로 간절하게 드리는 예배와 기도를 기뻐 받으시며 충만한 은혜와 주님의 온전하신 뜻을 깨닫는 새벽 기도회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항상 기뻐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는 참 기쁨을 찾을 수도 없고 또한, 또한 무엇을 기뻐해야 하는지 모른 채 살고 있습니다. 염려와 걱정이 우리의 삶을 힘들게 하며 수없이 헤쳐나가야 하는 힘든 세상의 장애물 앞에 늘 지쳐서 짜증과 불만을 품고 진정한 기쁨 찾지 못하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이 성도의 본분인 것을 알게 하시며 늘 기쁜 마음으로 행복하게 살기로 원하신 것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도 없고 또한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은 결코 우리에게 만족을 주지 못하는 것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옵소서.
아멘.
오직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며 믿음의 소망을 향하여 한 걸음 한 걸음 주님 가신 그 길을 묵묵히 참고 인내할 때에 참 기쁨과 또한 그 기쁨을 인하여 풍성한 감사의 열매를 거두는 행복한 성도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도저히 기뻐할 수 없는 어려움에도 주님을 의지하여 기쁨을, 찾, 기쁨을 찾게 하시며 우리 앞에 수없이 다가오는 힘겨운 상황에서도 쉬지 말고 기도함으로 주님께서 주신 위로와 소망으로 힘과 용기를 회복하고 승리하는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아멘.
지금까지 지내온 모든 것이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인 것을 고백하며 지금 이 순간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늘 나와 함께 동행하시며 돌보시며 은혜로 지켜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모든 일에 감사로 채워진 참 믿음을 지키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응답이 더디하고 포기하고 싶을 때 그때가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는 때이며 하나님의 시간과 방법으로 역사를 이루어가는 것이 진리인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게 하옵소서.
아멘.
이 시간 말씀을 선포하시는 목사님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성령님의 강한 권세와 능력으로 붙들어 주셔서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들의 심령을 깨우고 변화시키는 은혜로운 시간이 될 줄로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믿음, 소망, 사랑의 마음을 품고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주님을 따르며 항상 기뻐하며 쉬지 말고 기도하고 모든 일에 감사하는 성도들과 가정과 일터가 되기를 원하오며 영원한 기쁨과 생명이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데살로니가후서 삼 장 일 절부터 십팔 절의 말씀을 우리가 다 함께 교독하면서 봉독합니다. 일 절 제가 먼저 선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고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시옵소서 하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들에게서 지키시니라.
너희에 대한 우리가 명한 것은 너희가 행하고 또 행할 줄을 우리가 주 안에서 확신하노니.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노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서 받은 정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어떻게 우리를 본받아야 할지를 너희가 스스로 아나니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무질서하게 행하지 아니하며
누구에게서든지 음식을 값없이 먹지 않고 오직 수고하고 애써 주야로 일함은 너희 아무에게도 배를 끼치지 아니하려 함이니.
우리에게 권리가 없는 것이 아니요 오직 스스로 너희에게 본을 보여 우리를 본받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하였더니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게으르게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 하니
이런 자들에게는 우리가 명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권하기를 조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으라 하노라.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누가 이 편지에 한 우리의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그 사람을 지목하여 사귀지 말고 그로 하여금 부끄럽게 하라.
그러나 원수와 같이 생각하지 말고 형제같이 권면하라.
평강의 주께서 친히 때마다 일마다 너희에게 평강을 주시고 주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나 바울은 친필로 문안하노니 이는 편지마다 표시로서 이렇게 쓰노라. 다 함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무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데살로니가 후서 마지막 귀한 말씀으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까지 데살로니가 전서를 보고 또 주말과 또 오늘까지 데살로니가 후서를 이렇게 보고 내일부터는 스바냐서를 이렇게 보게 됩니다. 우리가 데살로니가 어, 데살로니가 전후서를 이렇게 보면은요, 어, 한마디로 이렇게 말하면은 종말의 때를 기다리는 어, 성도의 그 삶과 그리고 또 신앙의 자세에 대해서 이렇게 좀 말씀하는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데살로니가 교회는 어, 주님의 재림에 대한 오해와 혼란 속에 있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어, 이에 대해서 바울이 어, 재림의 징조와 그리고 또 종말에 대한 바른 교훈을 어, 계속 데살로니가 전서에서도 그렇고 후서에서도 계속 이렇게 어, 좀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어, 어제까지 그런 부분을 이렇게 좀 봤다 그러면 오늘은 어, 바른 재림의 신앙을 가진 어, 성도들의 합당한 삶의 태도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거예요. 어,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로 어, 마지막 때에 살고 있고 또 주님이 오실 그때를 준비하고 있는 그런 어, 교회이고 또 성도 아니겠습니까? 어, 우리에게 오늘날 어떠한 자세로 주님 앞에 주님 오심을 기다려야 하는지 마지막으로 데살로니가 후서의 말씀을 통해서 좀 함께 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어, 일 절에 보면은요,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고라고 하면서 데살로니가 교회들에게 어, 사도 바울이 기도를 부탁하는 걸로 시작합니다. 어, 사도 바울도 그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위해서 간절하게 기도를 했지만은 또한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사도 바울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바라고 있는 것입니다. 어, 이것을 보면서 어, 마지막 때에 우리가 어, 데살로니가 전서의 오 장에 있는 것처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고 어, 권면했듯이 마찬가지 후서에서도 동일하게 기도에 관해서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마지막 때 살아가는 성도의 어, 그 삶의 태도에서는 어, 항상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공동체가 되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어, 제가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매일 아침 매일같이 이렇게 또 기도하는 것처럼 또 우리 성도님들이 또 담임 목사인 저를 위해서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어 제가 여러분들에게 바른 말씀과 바른 삶의 교훈을 또 이렇게 본이 되어 이렇게 전할 수 있는 것도 어 귀한 것입니다. 어 기도하는 가운데 있어서 하나님께서, 성령 하나님께서 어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 가운데서 든든히 지켜주실 것이고 또 그 가운데 역사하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마지막 때에 이렇게 어, 기도에 대해서 요청한 것은 어, 그런 모습인 것 같아요. 그러면서 어, 사도 바울이 부탁했던 기도의 제목이 무엇이냐? 다른 것이 아니라 복음 전파인 것입니다. 말씀에 대한 전파인 거예요. 어, 지금까지 사도 바울이 숱한 경험을 통해서 복음 전파는 어, 결코 인간의 지혜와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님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 복음이 서로의 기도를 통하여서 또 어, 오직 하나님의 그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으로 복음 전파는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어, 특별히 복음 전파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어, 중보하고 또 기도 요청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 기도를 하지만은 특히 교회 안에서는 어, 우리 교회의 복음의 전파가 쉬지 않고 복음의 전파가 잘 될 수 있도록, 복음의 증거가 잘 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기도는 쉬지 않고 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어, 이 복음 전파와 관련된 기도 제목, 어, 이 이 절에 보면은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 건지시옵소서 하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라 라고 이렇게 어, 기도 제목을 더 나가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전할 적에 당, 어, 사도 바울 자신이 어려움을 어, 이 당하는 그것에서 건져달라는 거죠. 뭐 사도 바울은 수없이 복음을 전하다가 어, 그 장애를 만나게 하고 또 어, 그 가운데서 위험을 당하게 하고 어려움을 당하게 하고 방해를 받았었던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이를 위해서 그 바울이 그 어, 기도를 요청했지만은 이것이 자신의 안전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어, 이 지금 이 복음을 전파하고 방해하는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 의해서 이 하나님의 말씀이 증거되는 것에 대해서 막힘이 없도록 어, 기도를 요청한 것이죠. 어, 우리 교회가 기도해야 되는 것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어, 매월 셋째 주 우리 청년들이 나가서 어, 전 복음을 전하고 우리 주일학교 애들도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전도를 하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막힘이 없이 잘 될 수 있도록, 어, 그리고 저도 뭐 이 메가시티에서 이렇게 또 만나는 분들 또 함께하는 분들께서 어떻게든 이렇게 복음을 전하고 어, 관계를 전하면서 어, 이렇게 하지만은 모든 교회가 같이 우리 교회가 성도들이 같이 그렇게 힘써야 되는 줄 믿습니다. 어, 이것에 대해서 함께 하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 오늘 말씀에서 보면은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 이 말은 어, 다른 것이 아니라 복음 전파하는데 이것을 박해하는 사람들을 가리켜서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 어, 이 사도행전 우리가 어, 이 장 삼 장 이렇게 보면은 어, 베드로의 그 고백, 어, 설교 가운데 삼천 명, 오천 명 이렇게 어, 회개하고 어, 주님 앞에 돌아오는 일도 있지만 정반대로 어, 이 그 믿음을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이 있고 방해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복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선물인 거는 맞는 것 같아요. 어떤 이들에게는 받아들이지 않고 있고 어떤 이들에는 어, 받아들이는 것을 보면은 하나님 그 마음을 만져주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복음 전파에 대한 부분들, 복음 전파에 대한 기도를 요청하고 이 복음 전파가 방해하는 자들에 대해서 방해받지 않도록 해달라고 기도하고, 그 복음이 이렇게 보면은 어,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선택적인 그 주권 아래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이렇게 말하면서 그 은혜와 선물에 대해서 말하면서 삼 절에 보면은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악한 자에게서 지키신다는 것은 하나님이 택한 백성은 하나님 결코 버리지 않는다라는 그런 믿음 아래 굳건히 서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또한 사 절에서 너희에 대하여는 우리가 명한 것은 너희가 행하고 또 행할 줄로 우리가 주 안에서 확신하노라 라고 하면서 어, 믿음으로 굳건히 하시고 지킬 것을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할 것을 어, 믿고 어, 그 것을 믿어 의심치 않는다, 확신한다라는 그런 것입니다. 그러면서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바울이 전한 복음의 명령을 기꺼이 행할 줄을 확신하면서 어, 이렇게 또 격려하고 어, 하는 그런 말씀인 것이죠. 어, 이것을 보면서 또 그 성숙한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그 어, 다른 것이 아닌 것 같습니다. 어, 자원하여 순종하는 그런 것이죠. 우리가 늘 항상 자발적으로 기쁨으로 주의 일에 따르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또 오 절에 보면은요, 이런 말씀을 하죠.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 되게 성숙한 말씀인 거예요. 사랑과 인내 아래 들어가는 거, 참고 사랑 가운데서 서로 교회 안에서 이해하고 용납하고 용서할 수 있는, 배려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넘쳐나야 되는 것이죠. 계속해서 육 절에서 오 절에 보면은 마지막 그 데살로니가 교인들에 대한 권면의 말씀인데, 육 절에 보면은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라고 이렇게 얘기했어요. 배운 대로 행하지 않는 자들에게서 떠나라는 거예요. 데살로니가 교인들 가운데서 여전히 바르지 않는 종말관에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모든 직업과 일을 그만두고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 바울은 그들이 배운 대로 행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진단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이것은 재림에 대한 문제뿐만 아니라 신앙생활의 전반적인 문제까지 거론하고 있는 거예요. 많은 성도들이 성경을 통해서 배운 대로 살지만은 어, 자주 세상과 타협하고 자신의 생각을 따라서 말씀을 판단하거나 욕심에 이끌려서 말씀을 선택하는 것처럼 이 데살로니가 교회도 그런 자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어, 신앙의 문제는 우리가 말씀을 아는 것에서 무엇으로 발전해야 되느냐, 그 말씀을 배운 대로 아는 대로 어, 순종하여 사는 삶이 믿음의 삶이라는 거예요. 아는 것으로 머리만 차는 것이 아니라 알기 때문에 그것을 순종하고 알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 삶 가운데서 증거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것이 믿음의 어, 마지막 때에 살아가는 믿음의 삶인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래서 칠 절에서 구 절에 보면은 바울은 자신을 본받으라고 하는 거예요. 자신을 뭐 칭송하고 높이라는 것이 아니라 어, 바울 스스로가 어떻게 신앙생활을 했는지를 보는 거죠. 특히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향해서 바울이 어떻게 했느냐. 그래서 무질서하게 행하지 말고 수고하여 일하고 일하러, 일하며 살라고 십칠 절에 보면 그렇게 얘기하기도 하죠. 그리고 어, 바울 자신이 데살로니가에 있을 적에 어, 어떻게 했습니까? 어, 주야로 일하면서 수고하면서 자신의 쓸 것을 친히 공급하면서 복음을 전한 거예요.
어, 그러면서 누구든지 일하기 싫거든 먹지도 말라고 어, 바, 권면을 하죠. 왜 그러냐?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 안에는 어, 게으른 자들이 있기 때문인 거예요. 십일 절에 있는 것처럼 우리가 들은 즉 너희 가운데 게으르게 행하여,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왜 그러는가? 어, 주님의 재림만 기다리면서 그냥 가만히 있는 거예요. 또 어, 가만히 있는 것만 아니라 어, 그들이 자신의 이 게으름을 어, 이 주님의 재림으로 합리화하는 것입니다. 주님 올 건데 지금 뭘 일합니까? 나는 지금 교회에서 기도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 이것을 믿음으로 핑계 삼아서 성도들의 집을 이렇게 방문하며 찾아다니면서 어, 성도들에게 부담을 주는 거예요. 신세를 지게 하는 거예요. 그, 나, 내가 지금 기, 기, 기도하고 있고 내가 지금 이렇게 어, 재림을 주님 오심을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나의 먹을 것과 쓸 것을 좀 어, 부담하라, 어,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그러다가 자신들을 잘 대접하지 않는 자들에게는 어, 아니 믿음이 없다든지 사랑이 없다든지 정죄를 하고 비난하는 그런 모습이 일수인 거예요. 어, 이것에 대해서 지금 사도 바울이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게으름에 대해서, 그런 것에 대해서 어, 일을 만들기만 하는 그런 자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어, 오늘날 우리의 그 교회 안에서 보면은 믿음이면 다다. 물론 믿음이면 답니다. 어, 어, 믿음이 있으면 다 해결되고 기도만 하면 된다고 하지만은 정작 자신의 삶 가운데서 충실히 성실히 책임감 있게 살아가지 못하는 그런 성도들이 있다는 거예요. 내 삶의 자리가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자리라는 것을 어, 분명히 아는 그런 소명의식이, 그리고 또 청지기 의식 가운데 있어서 내 생활, 내 삶의 자리에서 분명히 하나님의 영광을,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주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라고 하는 그 말씀들이 우리 삶 가운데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조용히 어, 자신의 일 가운데, 신앙생활 가운데 있어서 하는 그런 모습을 요구하고 있는 거죠. 또 십삼 절에 보면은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 낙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추가적인 권면인데 어, 이것은 어, 뭐 십사 절 십오 절 이렇게 보면은 잘못된 신앙관을 가진 사람들과 사귀지 말고 부끄럽게 하라고는 하였으나 결코 원수처럼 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어, 교회 안에서 보면은 어, 좀 모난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또 어, 이렇게 교회 질서를 훼방하고 그리고 어, 또 믿음을 실족시키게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끊임없이 어, 사랑과 그리고 또 어, 믿음의 권면을 해야 되는 것은 마-, 어, 사실이에요. 그러나 그들로 인해서 어, 우리가 하다가 하다가 아이고 뭐 저렇게까지 했는데 어, 에휴 뭐 이렇게 하면서 포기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런 마음 가운데서 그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어, 그들에게 있어서 이 원수처럼 대하지 말라고 하는 이 말씀이 뭐냐면은 어, 낙심하지 말고 끝까지 선을 행하는 그런 어, 모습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마치 부모가 자녀의 잘못을 어, 나무랐을 적에 어, 그리고서는 잘못한 거 하고서는 연을 끊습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어, 자녀가 잘못하면 혼내고 책망하듯이 어, 자녀를 미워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 것처럼 교회 안에서 성도에게 그런 것이 중요한 것이죠. 어, 잘못에 대해서는 따끔하게 책망할 줄도 알지만은 그러나 원수처럼 대하고 미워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낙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어, 우리가 다시는 잘해주나 봐라 이런 마음은 가질 수 있지만은 들긴 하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선을 행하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왜냐하면은 어, 우리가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에 보면은 어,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않으면은 때가 이르면 하나님이 반드시 거두시게 하기 때문인 거예요. 그것 우리가 끊임없는 선 가운데 하나님이 어, 반드시 추수하게 결실을 맺게 한다는 거예요. 선하신 하나님이 그 선을 협력하여 이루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은 바울의 간절한 기도 제목과 바람이 있어요. 어, 그것은 복음 전파에 대한 것이고 또 어, 교회 안에서 어, 재림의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성도의 그 성숙한 믿음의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믿음은 어, 그 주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이렇게 귀한 복음을 주었기 때문에 어, 믿음에 선택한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께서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는 우리에게 믿음을 주신 이 귀한 은총을 늘 기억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더욱 말씀을 기쁘게 순종하면서 사랑과 인내로 성숙한 믿음에 이르며 나뿐만 아니라 우리 주위의 이들도 이 귀한 은혜 아래 살아가기를 소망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기도하면서 서로 서, 어, 선을 행함으로 어, 하나님 나라의 풍성한 결실이 맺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마지막 때에 살아가는 어, 성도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어, 뭐 교회나 다른 데 이렇게 보면 극단적인 신앙, 어, 세대론적인 신앙을 가지는 분들이 많이 있어서 어, 그 어, 밸런스가 깨진 그런 신앙의 모습 가운데 안타까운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 어, 마지막 때인 거는 맞지만 그 마지막 때가 우리의 삶을 저버리고 어, 그것에 매진하고 어, 기도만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가 수고하는 그 가운데서 주님이 오시고 수고하는 그 가운데서 주님께서 분명히 결실을 맺게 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어, 그런 가운데 오늘도 우리가 성실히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어, 주님 앞에 성실히 책임감 있게 청지기의 사명을 가지고 소명과 사명의식 가운데 있어서 하나님의 주의 영광을 위해서 오늘도 귀하게 어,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어, 지난 몇 주 동안 우리가 데살로니가 전서와 후서를 통하여서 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성도의 삶의 자세가 무엇인지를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그 복음의 증거로 또 주님의 다시 오심을 우리가 믿음으로 또 그것을 지켜나가게 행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가 마지막 때에 복음을 위하여 기도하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말씀처럼 우리의 모든 성도들이 삶의 자리에서 성실히 일하며 또 소명과 사명의식 가운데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않게 하시며 끝까지 주님의 은혜와 평강 안에 거하는 우리 성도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각자 개인 기도의 자리에 나가시.